안녕하세요. 문훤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비상장 주식 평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상장 주식이란 코스피, 코스닥 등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되어 있지 않은 주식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회사는 비상장 주식에 해당합니다. 코스피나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이라면 증권회사 어플을 켜서 주식을 사고 팔면 될 건데요. 상장되어 있지 않은 비상장 주식은 어떻게 거래할까요? 거래 당사자 상호 간의 매매계약서를 체결하고 거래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한 주당 얼마에 거래하는 것이 맞을까요? 상장 주식은 거래소에서 현재 거래되고 있는 주가가 존재하고 그 주가에 따라 거래하면 되는데요. 비상장 주식은 실시간 주가라는 게 없으니 별도로 시가를 평가하게 됩니다. 비상장 주식도 원칙상 시가로 평가하여야 하며 이때 시가라 함은 불특정 다수인 사이에 자유롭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에 통상적으로 성립된다고 인정되는 가액을 말합니다. 비상장 주식의 특성상 시가를 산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상속세 및 증여세법, 즉 상증세법에 의한 보충적 평가를 하게 됩니다. 상증세법에 의한 보충적 평가는 한 주당 순손익가치와 한 주당 순자산가치를 삼 대 이로 가중평균해서 계산합니다. 한 주당 순손익가치는 한 주당 과거 삼 년간 순손익을 현재에 가까운 순서대로 삼 대 이 대 일의 비율로 가중평균한 후 순손익가치 환원율로 나눈 금액을 말합니다. 현재 순손익가치 환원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한 주당 순자산가치는 그 회사의 자산에서 부채를 차감한 순자산을 평가 기준일 현재 발행 주식수로 나눈 금액을 말합니다. 이때 순손익가치 또는 순자산가치가 음수인 경우에는 영으로 계산하며 가중치 합계는 변함없이 오로 하여 평가합니다. 순손익가치와 순자산가치가 모두 음수인 경우에는 평가액을 영으로 계산합니다. 이때 회계상 순자산, 순손익과 상증세법상 순자산, 순손익은 비슷하기는 하지만 완전히 동일하지는 않습니다. 순자산가치 계산 시 재무제표상 순자산에서 상증세법상 인정하는 자산 부채를 가감해줍니다. 순손익가치도 마찬가지로 회계상 순손익에서 상증세법상 인정하는 손익을 가감해줍니다. 이때 법인의 토지, 건물, 부동산에 관한 권리 합계액이 자산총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인 부동산 과다법인의 경우에는 순손익 대 순자산의 비율이 삼 대 이가 아닌 이 대 삼의 비율로 가중평균하게 됩니다. 순손익보다 순자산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최대주주 등의 주식을 평가하는 경우에는 주식을 할증평가에 평가합니다. 최대주주가 보유한 비상장 주식은 경영권 프리미엄을 반영한 것으로 가정하여 비상장 주식 평가액의 이십 퍼센트를 할증해 평가합니다. 상증세법에 의한 보충적 평가 시 순손익 가치로 평가하지 않고 순자산 가치에 의하여 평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첫 번째, 법인의 청산 절차가 진행 중이거나 사업자의 사망 등으로 인하여 사업의 계속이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법인. 두 번째, 사업 개시 전의 법인, 사업 개시 후 삼 년 미만의 법인 또는 휴업, 폐업 중인 법인. 세 번째, 법인이 소유한 토지, 건물, 부동산 권리의 합계 비율이 총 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법인. 네 번째, 법인이 보유한 주식 등의 합계 비율이 총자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법인. 다섯 번째, 법인의 설립 시 정관의 존속기한이 확정된 법인으로서 평가기준일 현재 잔여 존속기한이 삼 년 이내인 법인. 위의 케이스 모두 순손익의 의미가 별로 없고 순자산으로 평가하는 것이 훨씬 목적 적합한 케이스들입니다. 비상장 주식 특성상 상속 증여하는 케이스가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상속 증여세를 전략적으로 절세하기 위해서는 회사는 평가 실행 전 주식 가치를 주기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가에 대한 시기에 따라 기업 가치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평가 금액으로 거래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업가치 평가를 제대로 하지 않고 액면가액이나 임의금액으로 거래를 하여 부당하게 세금을 줄인다면 추후 과세당국에 본세를 추징당하고 가산세도 부과되어 기업 자체가 위태로워질 수도 있습니다. 비상장 주식 특성상 특수관계인 거래가 빈번하기 때문에 더욱더 주식가치 평가가 중요하고 주식가치 평가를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보충적 평가액대로 거래하지 않았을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이슈를 케이스별로 나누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